한정 단팥맛쿠키 스킨 뽑기. 오늘 또 새로운 스킨이 등장했습니다. 소의 해를 맞아 단팥맛 쿠키의 하얀 소들의 지킴이 한정 스킨이 나왔거든요. 예전에 에어리어 도넛처럼 단팥맛 쿠키도 꼭 뽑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데브가 참 이런 게 좋단 말이죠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의 해를 맞아 단팥맛 쿠키 머리에 여러분 소의 뿔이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소 코에 있는 것도 붙어있고 옷도 변했고요. 펭귄도 좀 변하지 않았나. 오, 스킨 뽑기에 오니까요 알려주네요. 새해맞이 한정 스킨은 본 뽑기에서만 등장합니다. 일단 희바가 지금 무죄결정이 있긴 하지만 확률을 좀 보기 위해 좀 뽑아봅시다. 불이 날 때까지로 뽑아보고요. 안 나오면은 좀 구입할게요. 처음부터 나오면 레전드. 불! 나라! 아. <laughs> 혼자 뛴다고? 어, 안 박았어. 아니 박았어. 이러면 설마? 요정? Werewolf? 박하사탕? 아이스캔디? 아, 꽝이네요. 깔끔하게 불 한번 나자. 아, 왜 자꾸 혼자요? <laughs> 에? 왜 자꾸 혼자인가요? 아, 이번에 박았다. 천사, 명랑한, 보더, 머스터드. <laughs> 원래 확률이 이 정도입니다, 여러분. 알죠? 오늘 느낌 안 좋아. <laughs> 오늘 느낌 안 좋아. 과연? 아, 불이 안 났어. 그래도 황금날개. 근육? 어, 이번에도 근육. 뭐야? 근육의 더블? 그냥 구입하자. <laughs> 단팥맛 쿠키 얻어줍니다. 와, 괜찮다. 원래 단팥맛 쿠키가 스킨이 아예 없었죠. 뭔가 귀엽게 변한 느낌? 이랬던 단팥맛 쿠키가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. 괜찮다. 붕어빵 젤 점수가 올라가네요. 이만 사천 점. 펑펑 쏟아지는 한방눈의 들판에서 풀을 뜯던 소들도 새하얗게 변했다. 펭귄 썰매를 몰아 소들을 따뜻한 우리로 데려가는 단팥맛 쿠키. 하나도 춥지 않다고 문 앞에서 지키기까지 한다니 정말 든든해. 그런데 잘 보니까 이 사이에 눈사람이 있었네? 그리고 펭귄 귀여워. 이런 자세가 있다고 합니다. 나는 이 포즈도 괜찮은 것 같아. 과연 단팥맛 쿠키의 한정 스킨을 끼면 어떤 모습이 변할까요? 왠지 저 썰매랑 펭귄이랑 붕어빵이 좀 변하지 않을까? 아, 맞다. 그럼 그리고 단팥맛 쿠키가 버프를 먹었습니다. 달려봅시다. 과연 어떤 게 변했을까요? 역시 와, 썰매! 썰매 뭐야? 그리고 펭귄 귀여워. <laughs> 펭귄 변했어요. 우와. 그리고 붕어빵 어떨까?
예. 뭐야? 붕어빵이 뭔가 소로 변했는데요? 잠깐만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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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야, 거의 이거 뭐 전설 스킨급으로 변했는데요? 와, 귀여워. 뭔가 소 붕어빵인가요? 소 눈을 보니까 하트가 있어. 썰매 보시면요, 되게 이쁘지 않아요? 얼음으로 만들고 뭔가 황금 색깔 테두리도 있어. 그리고 점수도 뭔가 좋아진 것 같은데요? 대충 달려도 이억 오천? 이렇게 오늘 단팥맛 쿠키의 한정 스킨 뽑기를 해봤고요. 내일은 플립깨비 전설펫 풀레벨 영상 때 같이 만나봅시다. 희바이.